우리는 살아가면서 그 전에 있었던 일들을 자주 기억하죠. 그래서 뭐 추억을 먹고 산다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저는 뭐 잘은 몰랐는데 우리 이제 아들들이 이제 성인들이 되어서 아들들과 이제 여행을 다녔던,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가족이 함께 즐거웠던 그런 시간들을 가끔가다 이제 기억하면서 힘을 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 개인적인 어떤 그런 추억도 있지만 그 국가적인 어떤 그런 추억들도 있죠. 그 추억 중에 어떤 게 가장 많이 떠오르세요? 그렇죠. 2002년 월드컵. 아, 네. 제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권사님께서 또 바로 얘기해. 2002년 월드컵을 잊을 수가 없죠. 그렇죠. 저희가 왜 2002년 월드컵 4강 안에 든 것을 왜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하냐면, 저희가 그 전에 5번의 그 월드컵에 참여했었거든요. 5번의 월드컵에서 한 번도 이기질 못했어요. 무승부는 있었는데 승리를 한 번도 해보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뭐 16강 안에 들고 4강 안에 드는 문제가 아니라 경기에서 이겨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때 4강에 나가게 된 거죠. 4강까지 올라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 번의 승리를 얻게 된 거죠. 그래서 그렇게 국민들이 좋아했었죠. 제가 아마 이탈리아하고 하는 그 게임은 저기 그 광주에서 봤던 것 같아요. 출장 갔다가 금란로에서 아마 <laughs> 봤던 것 같아요. <laughs> 저기 그 숙소를 정하고 나와서 이제 금란로에 가가지고 그 이탈리아하고의 경기를 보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 바깥에서 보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호프집을 찾아서 들어갔어요. 일행하고 같이 호프집을 찾아서 이제 들어가서 그곳에서 이제 그때 술을 먹을 때니까 이제 술 한잔 하면서 그 축구 경기를 봤죠. 근데 우리가 이겼잖아요. 골을 넣었을 때 저는 그 건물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laughs> 다음 모든 것들이 아마 그랬었을 것 같아요. 근데 난리가 났어요. 그때 제가 막 누구를 안고 있는데 처음 본 사람들이에요. 막 처음 본 사람들을 막 안고 있고, 하여튼간 그때 제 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기뻤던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이룰 수 없었던 일 같은데 그게 이제 이루어진 거죠. 그것도 마음이 하나가 되어가지고 정말 얼마나 열심히 응원했는지 몰라요. 그 응원 덕분인지 몰라도 정말 온 국민이 하나가 되어가지고 정말 큰 일을 이뤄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기쁨이 아마 배가 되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큰 일들, 그 기쁨 안에 그 중심에 누가 있냐면 거스 히딩크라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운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었겠지만 그분의 어떤 그 지도력과 능력 때문에 그런 일들을 이룰 수 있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히딩크 그 사람, 그 감독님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존경하죠. 그리고 그때 태어나지 않았던 아이들도 히딩크를 모르는 사람이 없대요. 히딩크 그분이 그래요. 작은 아이들도 자신을 다 알아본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분은 얼마나 많은 시간이 20년이 넘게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소중한 사람으로 인정되고 각인되어 있는 거죠. 근데 그분이 TV 프로에 나왔어요. <laughs> TV 프로 유퀴즈라는 프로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보게 됐는데 같이 나온 또 한 감독이 있어요. 약판 치베덴, 약판 치베덴, 이름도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름도 읽기가 참 쉽지 않은 그런 분인데, 이분은 어떤 감독님이시냐면 서울시향의 음악 감독이신 거예요. 지휘자. 뉴욕필 오케스트라에 계셨고 세계적으로 뭐 3대 오케스트라가 있는데 하여튼 그 곳에 다 계셨던 굉장히 능력 있는 그런 분인가 봐요. 근데 네덜란드 분이에요. 그 히딩크 감독보다 나이가 좀 어리신데 두 분이 굉장히 친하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분이 같이 <laughs> 나와가지고 티키타카를 보여주시는데 아주 재밌게 봤어요. 그런데 이제 그 똑같은 감독이지만 그분들의 역할이 좀 다르더라고요. 축구장에서의 감독은 있잖아요. 어떤 영향력을 줄 수 없대요. 왜 그러냐면 아무리 큰 소리를 치고 외쳐도 있잖아요. 그 군중들의 함성 소리에 그 소리가 전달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선수들에게 어떤 영향도 줄 수가 없대요. 그래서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대요. 그런데 그 음악 감독이신 지휘자이신 이 감독은 또 다르다는 거예요. 이분은 모든 그 음악가들이 그 앉아서 저기 그 연주자들이 이 지휘자의 그 손끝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만 바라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향력은 엄청난 거죠. 그래서 그 두 리더에게 이제 물어봅니다. 이렇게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어떻게 팀원들을 이끌고 가기 때문에 이렇게 성공한 인생이 되었느냐고 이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이야기하는 게 한결같아요. 두 분이 똑같이 얘기하는데 뭐라 그러냐면 그 팀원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는 그 역할이 감독의 역할이다. 그들이 최대한의 어떤 갖고 있는 능력들을 다 발휘해서 그것들을 펼쳐 보일 수 있게 하는 그것이 감독의 역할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걸 들어서 쉽지 않겠죠. 그래서 어떤 때는 싫은 소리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친분을 많이 쌓지 않는다 그래요. 왜냐하면 너무 개인적으로 친해져 버리게 되면 듣기 싫은 소리는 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두 감독의 이야기를 제가 했죠. 왜냐하면 오늘도 두 리더가 오늘 본문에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분은 목자이시고요. 한 사람은 삯꾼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이제 두 사람은 이제 한번 들여다볼 건데요. 삯꾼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삯꾼은 12절에 나오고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이 삯꾼의 역할이 뭐냐면 양들을 지키는 역할이에요. 돈을 받는 게 역할이 아니고, 양을 지키는 게 역할이에요. 그리고 그 역할에 대한 보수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잃어버린 거죠. 그냥 지켜야 되는 자기의 본분을 망각하고 어떤 위기가 다가오면 먼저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은 뭐가 더 중요한 사람이냐면 그 자기의 수고에 받는 그 돈이, 그 금전적인 그런 부분들이 더 중요한 사람인 거예요. 우리는 암 같은 존재, 뭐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암이 그렇게 우리 몸에 그런 역할들을, 이기적인 역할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그 금요일에도 이제 아버님을 모시고 이제 병원에 갔는데, 병원이 지금 뭐 저기 그 정부와의 어떤 그 문제 때문에 그 병원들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도 병원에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도 가면 사람이 그 전보다는 적죠. 그 전보다는 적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이제 그 항암 주사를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 항암 주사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그 기다리는 시간도 장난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항암 주사를 맞는 거예요. 그렇게 암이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죠. 왜 그러냐면 이 암은 있잖아요. 이기적이에요. 이제 자기의 세력을 이제 넓혀간단 말이죠. 암이 이제 자기의 그 세포를 넓혀가요. 세력을 넓혀가는데 자기가 세력이 넓혀가는데 넓혀가다 보면 그 생명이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세력도 같이 죽게 되잖아요. 그런 걸 염두에 둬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염두에 두지도 않아요. 그냥 자기 세력 펼치는데 거기에 집중해버려요. 그러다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그 생명도 죽고 그 암도 죽게 되죠. 암 같은 존재라는 그 존재들이 그런 존재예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의 어떤 그 채워야 될 것들을 위해서는 다른 것들을 아무 염두에 두지 않아요. 그것을 채우기 위해, 자기의 이익만을 위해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요. 다른 사람이 죽든 같이 죽는 상황이 되든 안 되든 그냥 자기들의 그 배 불리는 데만 집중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암 같은 존재라고 이야기하죠. 제가 얘기 이렇게 드리면 그런 인간 어딨어, 참 보기 쉽지 않은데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우리 주위에서 잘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일을 할 때 밴드에 제가 등록이 돼 있는데, 밴드에 등록이 많이 돼 있는 밴드에는 10,000명까지 있어요. 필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을 못 구하게 되면 그 밴드에서 이제 구인을 하게 돼요. 어떤 어떤 사람을 구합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신청을 하는 거죠. 저는 경력이 얼마 됐고, 그리고 페이는 얼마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뭐 나이는 어떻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나이는 안 보냅니다. <laughs> 저에게는 나이가 약점인 것 같아서 나이는 안 보내는데, 그냥 오라는 경우도 있고, 나이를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나이를 물어보고 부르지 않는 사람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부른단 말이죠. 부르는데 이제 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자기의 경력을, 저 같은 경우에는 경력을 줄이면 줄이지 더 높이진 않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 경력을 2배, 3배 이렇게 뻥튀기 해갖고 옵니다. 왜? 조금 더 많은 돈을 받으려고. 그런데 와서 일을 하잖아요. 그걸 보면 일하는 모습을 보고 일해놓은 어떤 그 마감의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의 경력이 어느 정도 보여요. 저도 이제는 그런 부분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와서 경력을 속인 것들이 눈에 보여요. 그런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지 않죠. 왜 그러냐면 불편하니까. 그 대신 다음부터는 그 사람을 부르지 않겠죠. 그 차이, 그 금액의 차이는 몇만 원 나지 않습니다. 근데 그 몇만 원의 금액을 더 받으려고 있잖아요. 다른 사람을 속이는 거예요. 어떤 사람 같아요? 오늘 말씀에 삯꾼 같아요. 근데 이 삯꾼의 모습은요, TV만 틀고 라디오만 틀어도 많이 나옵니다. 국민을 위한다 그래요. 그렇죠? 나라를 너무 걱정한대요. 나라가 너무너무 걱정스럽대요. 근데 결국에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모습인 거죠. 만약에 정말 정말 국민들을 위한다면 내가 좀 손해보고 좀 내가 좀 뭘 좀 뺏기더라도 양보하더라도 어떻게든지 협치를 해서 국민들이 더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절대 양보하지 않잖아요. 왜 그러냐면 자신의 이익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서 말로는 뭐라 그래요? 국민을 위한다고 하죠. 그들의 모습이 삯꾼 같아요. 근데 그 사람들만 그럴까요? 우리도 삯꾼 같은 모습이 있을 때가 있죠. 삯꾼의 이야기를 하니 마음이 많이 아파요. 그렇다면 <laughs> 선한 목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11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참된 목자는 자신의 목숨을 버려서까지 그 위기를 이겨내고 양들을 지키는 자가 참된 목자라고 해요. 우리 예수님이 그런 분이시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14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양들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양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숨을 내어 놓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히딩크 얘기, 히딩크 감독의 얘기를 했었잖아요. 히딩크 감독의 그 별명이 뭔지 아세요? 우리나라 이름. 우리나라 이름. 예, 오대영입니다. 오대영. 오대영. <laughs> 왜 오대영이 되었냐면 그때 1년 전에 프랑스 선수들하고 그 평가전을 했는데 5대 0으로 졌어요. 그래서 그 히딩크 감독에게 저희가 오대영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굉장히 깎아내린 거죠. 한심하게 본 거죠. 어떻게 저도 5대 0으로 지냐. 너 앞으로 한국 이름 오대영이야. 그렇게 져준 거예요. 그런데 그 오대영이라는 자신의 그 이름을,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져준 건 아니지만 굉장히 좀 비하한 거잖아요. 근데 그 이야기를 못 들었대요. 그리고 경기가 다 끝난 다음에 들었답니다. 그러니까 1년 전에 평가전 했으니까 그래도 너무 다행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얘기 들었으면 굉장히 속이 상했을 것 같은데 그 이야기를 하는데 굉장히 우습더라고요. 그리고 그 히딩크 감독이 왔을 때 히딩크 감독이 그 프랑스에게 5대 0으로 지고 막 이러면서 훈련 과정을 굉장히 뭐라고 했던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선수들에게는 어떤 전술적인 거, 기술적인 것들을 가르치고 그런 것들을 훈련시켜야 되는데 맨날 체력 훈련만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체력 훈련만, 우리나라 선수들에게는 그게 문제가 아니라 기술적인 게 문제고 전술적인 게 문제인데 왜 자꾸만 체력 훈련만 시키냐 막 그렇게 이야기했던 이 오대영 <laughs> 이 사람이 아주 그냥 너무 형편없고 막 정말 별별 소리를 다 했거든요. 근데 히딩크가 왜 체력 훈련을 그렇게 시켰을까요? 우리나라 선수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게 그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체력 훈련을 통해 가지고 4강까지 가게 된 거예요. 히딩크는 우리 선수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자신의 목숨을. 그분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았고 구원을 얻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너희들을 알고 있듯이 너희도 나를 알아야 한다고 해요. 예수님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있잖아요. 사도신경이 있죠. 우리가 매 예배 때마다 우리가 암송하는 사도신경, 그 안에 그 삼위 하나님이 다 계셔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다 계신단 말이에요. 한번 볼까요? 사도신경, 우리 성경책 앞에 있죠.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매, 이 부분은 누구에 대한 부분이에요? 성부 하나님, 그렇죠? 성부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 성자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거예요. 재림하신다니까요, 예수님께서. 오시리라. 그 다음에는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서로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이렇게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이렇게 우리가 매 예배 때마다 암송하는 그 이유는 우리가 명확하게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성령님을 알기 위해서 그래요. 근데 우리가 그 사도신경 안에 보면 본디오 빌라도 이야기를 이렇게 보면 본디오 빌라도 너무 안 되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님을 살려주려고 했거든요. 내가 봤을 때는 죄가 없다. 살려주면 안 되겠느냐. 그런데 그때 그 유대인 그 지도자들이 안 됩니다. 죽여야 됩니다. 그래서 죽이게 된 거예요. 근데 본디오 빌라도 이름보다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이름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왜 본디오 빌라도가 왜 나왔을까요? 본디오 빌라도가 나온 이유가 여러 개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본디오 빌라도는 역사 안에 분명하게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완전한 인간의 몸으로 오셨어요. 그 영지주의가 왜 이단이라고 하냐면 영과 육을 분리해서 그 사람들은 판단을 하는데 영은 깨끗한 거고 육은 더러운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지만 겉만, 우리가 옷을 입듯이 그렇게 가짜로 오신 거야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영지주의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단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의 본체에 두 인격이 있으신 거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고, 그래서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재림하실 것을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는 고백하면 이 말씀을 제가 믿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냥 암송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의 형식처럼 암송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디오 빌라도가 나온 그 이유는 그 일들이 역사적으로 분명하게 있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이 일들이 그냥 믿기 어려운 동화 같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역사적으로 정말로 있었던 일들이에요. 그 자유주의 신학을 믿는 분들은 성경이 정말로 있었던 일들이라고 믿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성경은 분명하게 모든 일들이 있었던 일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 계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습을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이기 때문에 한 글자의 오차도 없이 이 말씀이 분명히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다라는 것, 분명히 다 이루어진 내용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야 돼요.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어서 그렇게 오셔서 그 고통, 그 고난을 겪으시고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신 거예요. 그것을 그냥 입으로만 고백해서 끝날 것이 아니고 우리가 마음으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믿고 그렇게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알듯이 너희도 나를 온전하게 제대로 알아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그 이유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깨닫고 성령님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그 예수님, 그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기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일까? 라는 걸 보면 17절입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예수님과의 관계는 사랑으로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관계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 고난과 그 어려운 일들을 겪지 않아도 되시는 분인데 그 사랑 때문에, 우리에 대한 그 사랑 때문에 그 일들을 이뤄내신 거예요. 18절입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이셔요. 하지 않으셔 그 고난, 그 고통을 겪지 않으셔도 돼요. 그렇게 하셨던 그 이유는 사랑 때문에 하셨던 거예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은 그렇게 사랑으로 맺어진 관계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과 우리는 또 사랑으로 맺어진 관계예요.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해서 죽으신 거고요. 우리를 대신해서 그 고통을 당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그 구원을 얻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랑을 잘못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주고 싶은 걸 주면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눈물의 여왕 이야기를 <laughs> 3주에 걸쳐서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 악역이 나와요. 악역이 나오는데 모자지간입니다. 엄마와 아들이 나쁜 모습으로 악역으로 나와요. 근데 그 엄마는 그 악역, 그 일들을 이루는 그 이유가 뭐냐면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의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의 아들을 보육원에 보내놓고 그것을 다 숨기고 부잣집에 들어가서 회장님에게 몇십 년 동안을 헌신합니다. 근데 본 마음에 우러나서 헌신하는 게 아니고요. 그 회장님의 것들을 뺏기 위해서 삯꾼의 모습이죠. 오늘 이야기했던 삯꾼의 모습. 삯꾼의 모습이에요. 그 모습으로 헌신합니다. 헌신하는 척합니다. 몇십 년 동안에 그렇게 헌신을 하니 그 회장님이 이제 믿게 된 거죠. 믿게 되고 자신이 갖고 있는 것들을 그 사람에게 주어버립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받은 후에 이 사람은 그전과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되어버리죠. 그런 와중에 그 회장님은 죽게 돼요. 그런데도 하나의 어떤 슬픔이 없습니다. 자신이 얻은 것으로 만족하죠. 그래서 그것을 자신의 아들에게 주는 것을 큰 기쁨으로 여겨요. 그리고 그 아들 가는 그 길에 그 거치는 모든 것들이 있잖아요. 다 죽입니다. 거친 그 아들과 관계됐던 사람들, 죽었다는 그 사람들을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 엄마가 죽였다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 아니거든요. 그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일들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이 드라마에서 그 아기들이 본인들이 더 많은 것들을 갖고 누리면서 끝나지 않을 거거든요. 결국에는 모든 것들을 다 뺏기는 그런 상황이 될 거예요. 그게 사랑이 아니거든요. 만약에 사랑했다면 가진 것이 없더라도 그 아들을 보육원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랑으로 자신이 양육했어야죠. 먹을 것이 좀 없더라도, 좀 작게 먹더라도, 더 많은 것들을 누리며 못 살더라도 자신의 아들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며 자신의 아들에게 제대로 된 가르침을 줬어야죠. 그게 사랑이에요. 뭘 줘야 되냐면 내가 주고 싶은 걸 주는 게 아니고요. 그 사람에게 필요한 걸 줬어야 된다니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아셔요. 우리에게 진정 뭐가 필요하신지. 그래서 그 아들을 보내시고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꼭 필요한 것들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부터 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분명하게 주실 거예요. 근데 삯꾼의 무서움이 있잖아요. 삯꾼이 정말 무섭습니다. 우리도 그런 모습이 있긴 하지만 삯꾼이 정말 무서워요. 그냥 그런 위기가 닥쳤을 때 그냥 도망가면 좋은데 본인이 이리가 돼가지고요, 그 양들을 잡아먹는 거예요. 그 양들을 해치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에스겔에 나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에스겔 22장 27절입니다. 에스겔 22장 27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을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가운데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우리가 삯꾼이 될 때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럴 때도 있어요. 작은 욕심 때문에, 내 이익 때문에 어떤 때는 그럴 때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모습까지 나아가서는 안 돼요. 이런 삯꾼이 되어서는 안 돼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에게 맡겨진 그 양들까지 잡아먹는 그런 삯꾼이 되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각성해야 됩니다. 아, 저 인간들 원래 저런 인간들이 아니요. 우리들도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어요. 이 말씀을 통해 경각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주어지는 어떤 환경 안에서도 삯꾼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목자의 모습, 그 모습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그 결단이, 그 마음이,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 마음은 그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으신 것처럼 그 사랑의 마음이 우리 마음에 가득할 때 우린 삯꾼이 아닌 참된 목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다세움 교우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